Away in a manger, no crib for a bed, the little Lord Jesus laid down his sweet head. The stars in the sky looked down where he lay, the little Lord Jesus asleep on the hay. Be near me, Lord Jesus, I ask thee to stay close by me forever and love me, I pray. Bless all the dear children in thy tender care, and take us to heaven to live with thee there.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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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 of Israel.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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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 born is the King, born is the King of Israel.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저희들 오늘 하루의 시작을 주의 말씀과 더불어 시작합니다. 주님, 말씀 가운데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을 산개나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자들은 죽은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잃어버린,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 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내 손이 이를 얻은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을 하게 됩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판단을 하고요. 상황에 대해서도 판단을 하게 되죠. 그러한 판단을 하는 것이 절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구나 다 자기에게 있는 가치관에 따라서 상황을 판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전도서 기자가 또 하나 인생의 삶 가운데 있어서 깊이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 본 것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 손 안에 있으니 그것이 사랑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지는 사람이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알 수 없는 그 미래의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과정을 바라볼 수 있고 그 과정을 통해서 미래를 어느 정도 예상할 수는 있지만 실제 어떠한 미래가 주어질 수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또한 사람의 행위를 보고 그 사람의 미래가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는 그 사람이 진짜 마음에 있어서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전혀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고 하나님께서만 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 의인인 것 같고 지혜로운 사람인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의 결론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고 판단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요, 주관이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지나치게 우리가 확신을 하여서 그 확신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또한 생겨날 수 있는 실수와 연약함은 언제든지 우리는 실수할 수 있고 내 판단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모든 선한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그렇죠. 선한 사람에게도요, 악한 사람처럼 모두에게 동일하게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말씀을 보면요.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니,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 모두가 다 동일하게 적용되어진다면 우리가 굳이 하나님을 믿을 필요가 있느냐? 성경을 따라 살아갈 수, 필요가 있느냐? 라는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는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모두에게 일반 은총 가운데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일들도 있지만 시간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지는 크로노스와 믿는 사람들에게 주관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카이로스의 시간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일반적인 나이가 들어가고 늙어감에 따라 몸이 연약해지고 때로는 병으로도 죽기도 하고 뜻하지 않는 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또 삼 절을 볼까요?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렇죠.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결국 죽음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안 그랬을까요? 솔로몬은 안 그랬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죽지 않고 살고 싶어 하는 마음은 인간의 본능 가운데 있는 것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인의 마음일 뿐이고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운명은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다 죽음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요, 죽음을 잘 준비하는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절부터 보면요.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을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죠. 죽으면 아무 의미 없기 때문에 죽어있는 사자보다는, 사자보다는 살아있는 개가 더 낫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본문 말씀을 보면요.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아직 살아있으면요, 자신이 언젠가는 죽을 것이라는 것은 알게 되지만 죽은 자들은 그들이 안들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되었다라는 거죠. 특히 악인들은요, 죽은 후에 자신의 삶을 돌이킬 수도 없고 그 죽은 후에 뭔가 선한 일을 하거나 또한 죽은 후에 믿음이라는 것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그 삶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며 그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평범한 삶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요. 그들의 사랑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다라는 거죠. 무엇에 생각나십니까? 그렇죠. 죽은 부자가 지옥에 가서 그 목마름으로 인해서 물 한 방울이라도 적셔달라고 부탁하며 자신에게 자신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죠. 무슨 뜻일까요? 다시 한번 자기를 살아나게 해준다면 자기 가족들에게 가서 천국이 있다라는 것, 지옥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비유적으로 그렇게 말할 때요, 불가능하다는 거죠. 우리의 삶은 한 번 살고 죽는 것을 반복할 수 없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죽은 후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믿음이 없이 지옥으로 가게 되면 우리에게 돌아올 몫은 없습니다. 또한 천국에 간다 하여도 이 땅에서 가지고 있던 것 그 어느 것도 우리가 가져갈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요, 가져갈 필요도 없겠죠. 천국에는 이 땅에서 누리고 가진 것보다 더 좋은 것이 많으니까요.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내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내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생전에 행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의로운 마음으로 행했다면 그 모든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기쁘게 받으셨다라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함을 받으실 수 있는 행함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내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내 머리에 향을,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항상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준비하는 모습이죠. 또한 구 절에 보니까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거이 살라라는 것. 이 땅에서의 삶은요, 굉장히 짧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 평생 살아가면서 우리가 수고하는 몫으로 하나님이 당연히 누리라고 주셨던 먹는 것과 입는 것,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 이것은요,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그리고 가장 일반적이고 평범한 행복입니다. 이 평범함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는 곧 그 이상의 것을 누릴 수 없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십 절 볼까요? 내 손이 일을 얻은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후에는요, 우리가 할 일도 없고 일에 대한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수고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굉장히 힘들고 버겁게 느껴지고 지금은 그래서 그것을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니요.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을 마치고 나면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감당하는 수고는 정말 영원한 삶의 기쁨에 비하면 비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 포기하지 아니하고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세상의 불합리함 앞에서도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 특별히 우리가 무엇을 감당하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또한 허무함을 쫓지 아니하고 진정한 축복을 누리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또한 공동체를 위한 기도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는 고덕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자유롭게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Away in a manger, no crib for a bed, the little Lord Jesus laid down his sweet head. The stars in the sky looks down where he lay. The little Lord Jesus, asleep on the hay. Be near me, Lord Jesus, I ask thee to stay close by me forever and love me, I pray. Bless all the dear children in thy tender care, and take us to heaven to live with thee there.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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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 of Israel. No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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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rn is the King, born is the King, born is the King of Israel.